문제 우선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보도를, 연합뉴스 보도를 농간질 해왔는지 왜곡해왔는지 편파 보도를 해왔는지에 대해서 철저한 자체 진상조사와 함께 그 내용의 바탕에서 내부 구조를 재구조화해야 된다.
평화 통일을 위해서 연합뉴스의 역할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. 그래서 이 사장 선임에서 그런 부분을 사원 여러분들이 최대한 반영시켜서 정말 괜찮은 지금 시대적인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사장을 뽑기를 바랍니다.
적폐청산과 함께 새 리더십을 구축하고 국민의 신뢰를 받고 사랑을 받는 통신사로서 거듭나기 위한 절차에 돌입하게 됩니다. 언론노조는 MBC, KBS 사장 선임과 관련해서 3대 원칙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 연합뉴스도 여기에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. 공정한 룰, 공정한 심판, 그리고 공정한 플레이에 의해서 적임자를 뽑아야 한다. 적폐 세력 몇몇 사람의 것이 아니라 온전히 국민의 것이어야 됩니다. 만약에 그런 시도들을 중단하지 않을 경우 그 역시 정치 기자들의 적절하지 못한 행동에 대해서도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. 국민의 시선으로 연합뉴스의 새 리더십이 세워질 수 있도록 안과 밖에서 최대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.
차기 사장 공정하고 투명하게 선출하라.
연합뉴스의 대주주이자 사장 추천권을 가진 뉴스통신진흥회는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연합뉴스 사장을 선출해야 한다. 편향 보도를 하도록 주도하거나 관여한 인물은 절대로 안 된다. 하나, 언론적폐 청산과 개혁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풀 수 있는 인물이어야 한다. 하나, 공정보도를 위한 강력한 의지로 연합뉴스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인물이어야 한다.